땅에서 살고 있지만 우리는 항해하는 거야. 왜? 우리가 물 감옥에 왔기 때문에 윗물과 아랫물 가운데 푹 갇혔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 사는 게 항해하는 거야. 그래서 불교인들은 그러죠. 고난의 고해라 그러죠. 고해. 고해. 고해에서 첫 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될까? 우리는 이 바다에 지금 항해하는 거야. 그래서 예수님이 구원 얻은 사람을 바다에서 그물을 던져서 고기를 건졌다 그래요. 고기. 우리는 고기야, 고기. 윗물과 아랫물 속에 사는 고, 고기. 이게 뭔 말이에요? <laughs> 뭐니? 이 말을 알아차려야 돼요. 항상 영적으로, 육적으로. 우리는 육적으로는 지금 땅에 살지만 영적으로는 물 안에 사는 거야. 그래서 예수님 오셔서 그물 던져갖고